자, 50년 동안 한 우물만 판 산업 베테랑이 첨단 기술의 심장부로 뛰어들었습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바로 한신기계인데요. 이 전통의 강자가 어떻게 미래 에너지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변신하고 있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거대한 공장에는요, 숨겨진 심장이 있습니다. 바로 거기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평소에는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이게 없으면 현대산업 전체가 멈춰버릴 수도 있는 그런 핵심 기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원자력 발전소나 정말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인 반도체 공장을 움직이는 그 근본적인 힘이 뭔지 아시나요? 한번 상상해 보시죠. 정답은 바로 공기 압축기, 즉 에어 컴프레서입니다. 흔히 산업의 허파라고 불리는데요. 이 기계가 아주 강력한 숨을 뿜어내지 않으면 공장의 모든 기계가 멈춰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럼 이 산업의 허파를 무려 50년 동안 묵묵히 만들어 온 한국의 독보적인 기술 명가 한신기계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신기계가 걸어온 길을 보면요. 이 회사의 내공이 보입니다. 1969년에 시작해서 1985년에는 국내 최초로 오일 프리 압축기를 개발하며 시대를 앞서 나갔죠. 그리고 이후에는 원자력 발전소 같은 국가 핵심 시설에 제품을 공급하면서 기술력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최근에는 일본 법인까지 세우면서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요. 한신기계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피스톤 방식, 스크류 방식, 가릴 것 없이 모든 종류의 공기 압축기를 자체 기술로 생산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산업 현장이든 어떤 요구 조건이든 다 맞춰줄 수 있는 막강한 포트폴리오를 갖췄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오래된 회사가 어떻게 미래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이겁니다. 자신들의 핵심 기술을 미래 산업에 맞게 진화시키는 거죠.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압축 공기가 뭐 다 거기서 거기 아니에요? 라고요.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첨단 산업의 문을 여는 아주 결정적인 차이가 생겨납니다. 그 차이는 바로 순도에 있습니다. 일반 압축기는 작동할 때 오일이 필요한데 이 과정에서 아주 아주 미세한 오일 입자가 공기에 섞일 수가 있어요. 반면에 오일 프리 기술은 이름 그대로 오염 가능성 자체를 원천 차단한 말 그대로 100% 순수한 공기를 만들어냅니다. 바로 이 깨끗한 공기가 핵심입니다. 반도체, 제약, 식품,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 같은 곳에서는요, 아주 작은 오염물질 하나가 치명적인 결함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고부가가치 시장에서 오일 프리 기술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셈이죠.
그리고 한신기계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갑니다. 필요할 때만 모터를 돌려서 전기요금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VSD 기술을 적용하고요. 사물인터넷, 즉 IoT 기술을 더해서 압축기가 스스로 자기 상태를 진단하고 고장을 예측하게 만들었습니다. 말 그대로 똑똑한 압축기로 스마트 팩토리 시대를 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전략적인 변화, 말로는 그럴싸한데 과연 실제로 돈이 되고 있을까요? 이제 가장 중요한 숫자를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숫자가 변화를 아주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2024년에 6억 원 영업 손실이었는데 불과 1년도 안 된 2025년 3분기에 4억 원 영업이익으로 돌아섰습니다. 이게 바로 완벽한 턴어라운드죠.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이 숫자의 변화가 뭘 의미하느냐? 앞서 설명드렸던 고부가가치 시장 공략과 기술 혁신 전략이 그냥 구호가 아니라 이제 진짜 돈으로, 이익으로 연결되기 시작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는 겁니다. 게다가 재무 상태도 한번 보세요. 2025년 3분기 기준으로 부채 비율이 39.7%밖에 안 됩니다. 이건 회사가 정말 안정적이고 건강하다는 뜻이죠. 웬만한 경기 변동에도 흔들리지 않을 튼튼한 기초 체력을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성공적인 턴어라운드가 시작됐는데요. 그럼 앞으로 한신기계의 미래를 결정할 핵심 포인트들은 뭘까요?
앞으로 한신기계의 성장을 지켜보려면 이 네 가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첫째, 새로운 원전 프로젝트 수주 소식이 들려오는지. 둘째, 에너지 절감형 제품 판매가 늘어나는지. 셋째, 이익률이 계속해서 좋아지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조용하고 깨끗한 차세대 제품이 시장에 나오는지를요. 이 네 가지가 미래 성장의 바로미터가 될 겁니다.
오늘 분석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50년 기술력이라는 아주 안정적인 기반 위에 원전과 스마트 팩토리라는 강력한 미래 성장 엔진을 동시에 장착한 기업. 이것이 바로 지금의 한신기계입니다.
50년 역사를 가진 산업의 베테랑이 과연 첨단 기술 시대를 이끄는 새로운 리더로 완벽하게 변신할 수 있을까요? 오늘 저희의 분석이 여러분께 그 가능성을 한 번쯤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한신기계의 흥미로운 변신 스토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정말 기대되는데요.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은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며 투자 추천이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